6월 22일이 라미 생일입니다. 5번째 맞이하는 생일. 늘 방학 기간에 <laughs> 생일이 돌아오니까 친구들끼리 케이크를 자를 수가 없어요. 지금 라미가 오늘 토요일, 내일이 라미 생일이니까 라미가 지금 케이크 맞추러 왔습니다. 라미가 케이크 맞추러 와서 고르고 있어요. 아우, 눈이 까다로워가지고 지금 15분째 못 고르고 있어요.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여기 케이크 맛있게 만드는 집입니다. 수제 케이크. 라미가 내일 생일날 쓸 모자하고 땅콩 과자하고. 식빵이 이게 85,000깁이에요. 밤 식빵인데 되게 맛있네요. 먹어보니까. 어린이들 좋아하죠, 여기 오면. 한국의 뭐 파리바게뜨나 뚜레쭈르나 크라운 제과 급은 아니지만 그래도 빵 주문도 많고요. 직접 빵을 여기서 만드니까 맛있죠. 여기 라오스 김타꾸를 꿈꾸는 사람들이 일하는 곳이랍니다. 라오스 김타꾸. 비엔티엔에 거주하면서 우리 많은 시청자님, 구독자님들이 저를 찾아오시죠. 이것저것 물어보시고. 오늘은 한 보름 전에 저한테 돈을 먼저 보내셨어요. 침향 구입하신다고 연락이 오셔서 침향값을 먼저 한국 계좌로 결제를 하시고 이제 여기 오셔서 제가 전달을 해드리기로 했는데 2, 3일 동안 오시자마자 골프 치시고 바쁘시느냐고. 저보다 더 바쁘세요. 그래서 못 만나 뵙다가 오늘 이제 팍손 백화점 1층에 그 스타벅스에서 11시에 만나서 이제 물건을 전달해 드리면서 한 1시간 이상 대화를 나눴죠. 그러니까 대학에서 심리학을 강의하시던 교수님이에요. 상담 심리학 아시죠? 굉장히 그 차원이 높은 학문입니다. 비슷한 연령인데 저보다 한두 살 아래신데 상담 심리학 쪽에는 나름 권위 있는 분이세요. 그래서 전문가를 만났을 때는 겸손하라. 저는 그거를 또 철칙으로 알고 살아옵니다. 제가 여러 가지의 지식이 일천하니까 그 분야의 전문가를 만나면 저는 무조건 존경의 뜻을 표하고 가르쳐 주십시오. 그래서 제가 단도직입적으로 이런저런 이야기를 이제 쭉 서로 대화하면서 물어봤어요. 제 영상을 몇 년 동안 보시면서 항상 같은 시종일관 컨셉, 그리고 몇 년 동안 유튜버 운영을 하시는 걸 봤는데 큰 말썽이 없고 변화가 없고 컴플레인이 없더라. 그래서 믿게 됐습니다. 그래서 얼굴도 뵙기 전에 돈부터 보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교수님. 그러면 제 영상을 지금 몇 년 동안 봐오셨으니까 제 컨셉이 너무 남을 저격하거나 남의 흉을 보는 거로 오해를 받습니다. 저는 그런 뜻은 없는데 라오스를 정말 바르게 알려서 사실적인 정보를 접해서 오시는 분들이 착오 없이 실수 없이 난처한 일 당하지 않는 그런 차원인데 그것을 믿어주는 분들도 많지만 그것을 못마땅해 하는 분들이 많은데 제 영상의 컨셉을 어떻게 가져가는 것이 좋을까요? 그랬더니 교수님께서 하시는 얘기가 지금까지 보아온 것은 좋아하는 사람들은 정말 좋아하는 영상인데 불편해하거나 또 미스터 랑님의 인상이라든지 음성이 조금 이렇게 뭐랄까 아주 점잖고 단정해 보이는 이미지는 아니고 좀 터프한 면이 흐르니까 싫어하는 분들도 꽤 있을 겁니다.
그러나 컨셉에 변화를 주거나 주체성을 잃거나 정체성을 실종시켜서 컨텐츠 방향이 좌로 가고 우로 갔다가 전방으로 갔다가 후방으로 갔다 하면 안 됩니다. 지금 컨셉으로 나가시되 여지는 남겨놓으십시오. 여지라는 말 알죠? 여분을 남겨놓는 거죠. 어떤 것이 딱 단정을 짓고 끝내는 게 아니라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만 시청자 구독자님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하고 여쭤보는 거. 시청자 구독자님의 의견을 존중하는 거. 그 컨셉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나 귀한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한 20여일 또 계시니까 다음에 식사하기로 하고 헤어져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청자 구독자님들께 제가 한 수 배워온 이야기를 드린 겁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에 이렇게 보시니까 느껴지시는 게 있으실 텐데요. 제 영상 속에 나오는 라오스 분들이 남자가 많은가요? 여자가 많은가요? 누가 보더라도 여성들이 오후에 나와서 가게를 오픈하고 디스플레이하고 거의 여성들이 돈벌이 경제활동을 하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열심히 사시는 라오스 여성분들이에요. 호도되거나 이렇게 성실하게 살아가는 라오스 여성분들이 외국인 남자 오면 모든 생업을 팽개치고 저한테 오세요. 제가 다 잘해드릴게요. 무조건 받아들인다는 것은 사실이 아니라는 것이죠. 자, 거리에 보면 로또 파는 분들이 정말 요즘 일주일이면 5일간 나와 계세요. 해가 조금 들어갈 만 하면 테이블 하나, 배터리 들어간 전자단말기 하나, 그리고 로또를 파는 겁니다. 라오스가 서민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라오스 정부가 파는 횟수라든지 액수를 좀 증가해 줬어요. 쿼터를 높여준 거죠. 그래서 많은 라오스 여성분들이 팔고 있는데 처음에 라오스 오시는 한국 분들이 저한테 물어봐요. 저 여성들은 뭐예요? 길에서 이렇게 저 아가씨들 소개하고 그런 건가요? 이런 질문을 제가 여러 번 받았어요. 얼마나 그동안 라오스를 다녀간 유튜버 만드는 영상, 그 사람들이 어떤 곳을 비치고 어떤 사람들을 비치고 무작위로 카메라를 대면서 전부 그런 쪽으로만 이야기를 전개해 나간 거죠. 그러니까 한국에서 오시는 라오스에 대해서 모르는 관광객들은 아, 저 사람들도 길에서 몸을 파는 건가 보다. 얼마나 하지? 말을 걸어보고 싶은데 언어를 모르니 할 수가 없고 영어를 좀 알아듣나? 그래서 실제로 영어로 그런 일을 하냐고 물어본 분도 있었어요. 제 시청자, 구독자님들 여기 오셨던 그 투어 방문객 중에서. 그래서 제가 배꼽을 쥐고 그게 아니라고, 다시는 그런 얘기 하시면 안 된다. 저 여성이 말을 잘 못 알아들어서 그랬지 만약에 알아들었으면 굉장히 속상하고 화날 일이었습니다. 근데 또 어떤 분은 그래요. 아니, 라오스 와서 뭐하러 유흥업소 가고 가라오케 가고 클럽 가고 이상한 꽃뱀과 여성들을 돈 주고 만납니까? 저 같으면 로또 파는 여인들이 워낙 길에 많으니까 지나가다가 간 길 또 다시 돌아와서 보고 또 다른 길도 가서 여러 시간을 투자해서 보다가 정말 마음에 들고 적당한 여성이 나오면 로또 사면서 많이 사주면서 <laughs> 오늘 사주고 내일 사주고 모레 사주고 그러면서 친해지겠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하신 분도 있어요. 그분이 차라리 좋은 방법이에요. 동기가 좋잖아요. 불순하지가 않잖아요. 나는 외국에서 온 관광객, 당신은 길에서 성실하게 로또를 파는 여인입니다. 나는 당신의 고객입니다. 다른 라오스 사람들이 10,000깁, 600원어치, 2만 깁, 1200원어치, 1300원어치를 사면 나는 10,000원어치, 20,000원어치 사드리겠습니다. 라오깁으로 꽤 큰 돈이죠, 그럼. 그 오늘 가서 사고 내일은 안 파니까 모레 가서 또 긁고 또 작은 거 맞았으면 어우, 나 돈 얼마 당첨됐어요? 또 가서 그 다음날 또 긁고 사고 또 맞았다는 기념으로 <laughs> 음료수 하나 갖다 주고 언제 한가하자. 저 앞에 우리 커피숍 가서 커피 한잔 하거나 밥 먹으러 가자. 내가 당신으로 인해서 <laughs> 로또 맞았으니까 밥 사줄게요.
얘기 들어보니까 그것도 가능해요. 제 영상 속에서 제가 그런 이야기를 한 적이 많거든요. 차라리 라오스 오셔서 시간 넉넉히 두고 평상시 생활 하시면서 마트도 가고 음식점도 가고 미용실도 가고 화장품 가게도 가고 백화점 매장도 가고 아이템몰에 뭐 내가 필요한 물건 파는 매장에 가서 정말 이쁘고 마음에 들고 착해 보이면 하루 이틀 지켜보세요. 남자친구가 있는지, 혹시 밤에 다른 일은 안 하는지. 그래서 그 여성한테 한 두 번, 세 번 가면 기억을 합니다. 그리고 웃어주고 목소리 나지막하게 웃으면서 상하의 복장 깔끔하게 몸에 가벼운 향수 정도. 그리고 웃어주고 가서 아, 난 한국에서 왔는데 정말 당신이 너무 이쁩니다. 이렇게 예쁜 죄를 짓고 살 수 있습니까? 번역기로 하세요. 이렇게 예쁘면 어디 숨어 있을 일이지 왜 내 눈에 띄어가지고 내 마음을 이렇게 요동치게 만드냐. 그것이 당신의 죄입니다. 뭐 번역기로 콩글리시로 영어로 뭐 하세요. 그러면 그 얼마나 라오스 여성이 볼 때 웃기잖아요. 우스운 게 아니고 웃기잖아요. 신선하잖아요. 그러면 웃어요. 라오스 여성들 웃어줍니다. 그리고 뭐 사진 같이 찍고 절대로 막 억압 누르는 듯이 뭐 몇 시에 만나자 몇 시에 올게 이렇게 강압적으로 하시지 마시고 선택권을 줘서 뭐 또 그렇게 친구들 같이 나오면 친구들하고 같이 어울려서 밥 한 두세 번은 사줘도 된다고 그랬잖아요. 큰 돈 안 들어가니까 라오스 음식. 그리고 나서 참신하게 스스로 좋은 사람과 사귈 수 있는 거죠. 근데 이거는 좀 시간이 필요한 거죠. 뭐 일주일 단위, 열흘 단위로 와서 사귈만 하면 한국 돌아가야 되니까. 그래서 제가 오늘은 그 부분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냥 오시면은 대부분 안마장 아니면 유흥주점 가라오케 아니면 길거리 맥주바, 유튜브 영상에 뭐 클럽 가면은 뭐 여성들이 한국 사람이면 다 달려붙는다는 그런 거 보고 클럽 가시고 절대 가봐야요. 유흥업소 여성들은 애인이 서너 명씩 있고요. 안마사도 마찬가지, 클럽에 알바 나온 여성들도 다 프로페셔널들이에요. 한국 남자들 찜쪄 먹어요. 그런데 정말 가셔서 그 작업하면 안 되시는 곳이 있어요. 그곳이 어디냐? 어려운 시기 코로나 팬데믹 때 그 긴 어두운 터널을 불도 없이 캄캄한 가운데 헤쳐나온 우리 한국 식당 사장님들 계신 곳. 한국 식당 종업원들이 한국말을 조금 한다고. 그곳에 가서 내가 너 얼마 줄게? 나하고 같이 사귀자. 여기 일 이렇게 고된데 너 한 150불밖에 못 받잖아. 일하지 마. 내가 너 500불 줄게, 700불 줄게. 그거 하지 마세요. 한국 사장님들 그 종업원 하나 가리키는데 1년, 2년 시간 공들이고 마음 상해가면서 라오스 그 정말 급하지 않게 서두르지 않게 만만디 아이들 정말 비용 맞춰가면서 일 가르쳐놨는데 하루아침새 데리고 나가버리면 다음에 그 식당 가면 어쩌면 귀샤대기가 날라올 수도 있고요. 실제로 그렇게 망신당한 분들이 비엔티엔에 몇 분 계세요. 정말 그것은 하지 마세요. 한식당 가서 여종업원 작업하기, 후리기, 작업 걸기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왜? 저는 그분들의 어려움을 알기 때문입니다. 뭐 같은 교민이라고 교민 편 만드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입장을 바꿔서 생각해 보시면 내가 업장을 차리고 열심히 종업원 가르쳐놨는데 어떤 손님들이 와가지고 종업원 자꾸 빼가고 그러면 얼마나 마음에 상심이 되시겠습니까? 오늘 역시 제가 길에서 로또 파는 여성들 또 여러 가지 사람들을 접할 수 있는 방법을 이야기했지만 이것이 정의는 아니라는 거죠. 이것이 답은 아니라는 겁니다. 생각은 시청자, 구독자님이 하시고 판단하시고 결정을 하신다는 겁니다. 바로 그것이 제가 오늘 영상 초기에 심리상담학을 강의한 교수님한테 그 들은 여지와 연관이 되어가는 이야기입니다. 항상 인간관계에서도 여지를 좀 남겨놓고 투어하는데도 여지를 좀 남겨놓고 뭔가 아쉬운 듯 그러나 내가 결정할 수 있는 조금의 어떤 부분이 있다 하면 다 같이 공감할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귀한 얘기를 듣고 앞으로 또 그렇게 실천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내용이 괜찮으셨으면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앞으로 좀 많이 봐주시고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람이 안녕히 계세요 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